안녕하세요. 계원예술대학교 전시디자인과 교수 최정심입니다. 올해의 주제는 도시농업과 청년입니다. 이번 주제 전시는 청년농부의 미래마을입니다. 미래마을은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사는 마을인데요. 청년 농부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꿈꾸는 도시농업은 어떤 모습인가요? 내 집에서 가까운 곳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이라고요. 그러나 도시농업을 할 수 있는 농지가 부족한 것이 오늘날의 문제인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주제 전시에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멀리 떨어진 주말 농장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마을을 도시농업이 가능한 마을로 전환하자는 것이죠. 아파트의 베란다를 찾아주어야 됩니다. 담장을 그대로 두더라도 수직 텃밭을 설치할 수 있겠죠. 수평적으로나 수직적으로 텃밭을 만드는 것은 오늘날의 기술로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빗물을 받아서 관수를 하는 것도 어렵지 않게 저희가 활용할 수 있고요. 공동의 퇴비장을 만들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좋은 토양을 만드는 퇴비를 직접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작은 자투리들을 모아서 어디에서나 텃밭을 만들고 활용한다면 저희는 여러 가지 기후환경 문제를 개선하는 데도 기여하면서 건강한 식탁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Farm to table. 저도 오래전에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주택으로 이사와서 주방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집을 설계를 했습니다. 학교의 빈 교실을 농업교실로 만들어서 국민 모두가 어린 시절부터 텃밭을 가까이에 공부하고 체험하고 또 관련한 기술들을 습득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도시 공간을 도시농업이 가능한 공간으로 전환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제가 98년인가요? 저희 대학에서 자투리 땅을 활용해서 농사를 시작을 했는데요. 농사를 시작을 하면서 근본적인 어떤 가치와 순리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예술대학에 재직하고 있으면서 도시농업과 디자인을 융합한 그런 교육과정을 만들고 올해로 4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교육한 학생들이 사회로 진출해서 도시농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도시농업과 디자인이 융합이 되면 우리 도시 삶의 전반에 도시농업이 가능해집니다.
저희 디자인 교육에 있어서 도시농업과 같이 융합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일리지 제로 랩의 크루로서 활동을 합니다. 현재 문제들을 찾고 대안을 제시하는 것이 바로 매년 미래마을 상상전이라는 전시를 통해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청년들이 생각하는 도시농업의 미래 비전과 청년들의 일자리, 도시농업이라는 영역에서 청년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2018년도에는 공동체 텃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동형 주방을 설계를 했는데요. 작년 제8회 도시농업 박람회 주제관에서 소개한 내용으로는 공동체 텃밭을 주제로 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텃밭의 공간을 어떻게 설계하고 그 안에 필요한 요소들을 학생들이 나누어 맡아서 디자인하고 실제로 견본 텃밭으로서 구현을 했습니다. 생태순환 텃밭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닭장 옆에는 과수나무를 심어서 과일 열매가 떨어지면 닭의 먹이가 되고 닭의 배설물이 다시 땅속으로 들어가서 거름이 되는 그러한 어떤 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닭장과 과수나무, 퇴비, 이 셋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순환이 되는 시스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건초를 활용해서 멀칭을 한다든지 나뭇가지를 활용해서 익충호텔 또는 휴겔 텃밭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공동체 텃밭이 있는 그 지역 안에서 나오는 여러 부산물들을 활용해서 텃밭에 필요한 재료들로 사용을 하고요. 그것들이 그대로 또 토양 속으로 들어가서 생분해되어 좋은 퇴비가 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과 같은 제품들은 재사용을 함으로써 쓰레기가 되는 시간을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생산만을 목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고요. 아이들에게는 상상력과 창의력이 성장할 수 있는 놀이 교육장이 되고요. 힐링의 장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가족들이 나들이 나올 수 있는 문화 공간이고요. 봄가을로 전시, 예술 공연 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텃밭은 마을 가운데에서 다양한 기능들을 할 수 있는데 건강한 먹거리와 건강한 생활 모두를 만족시키는 그러한 공간으로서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의 공동체 텃밭으로 재설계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 가지 시설도 만들어야 되고요. 좀 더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하고 효율이 높은 공간을 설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올해는 공동체 텃밭에서 더 나아가서 마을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도시농업을 중심에 두고 환경순환이 될 수 있는 친환경 도시재생 사업으로서 미래마을을 제안합니다.
미래마을 안에는 마을 공동체 기업과 마을 학교, 마을 주민이 운영하는 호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 마을에 입주하기 위해서는요, 환경에 대한 문제의식과 실천의 노력, 마을 학교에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지식을 마을 주민에게 나눌 수 있는, 즉 선생님으로서 자기 교육 프로그램 하나쯤은 제공할 수 있는 역량, 그리고 마을 학교에서 본인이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배움의 열정, 이 모든 것들을 확인을 하고 급하게 입주를 하기보다는 한 달 살기를 몇 번 더 거듭하면서 마을 주민이 되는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마을 안에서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인턴 과정을 거쳐서 정식 직원으로 일자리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건 식당인데요. 1차 직업군은 다 다르지만 그래서 다양한 시도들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청년들의 특성이고, 무엇인가를 확정하기보다는 다양한 탐구심을 가지고 시도를 해보는 것, 이 마을에서는 권장합니다. 융합하우스 1호는 도시농업이 가능하고 다양한 젊은 청년들이 함께 쉐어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또한 이웃한 집들과 사이에 있는 담을 허물고 모둠 농장이라는 개념을 넣었습니다. 사계절 활용할 수 있는 온실이라든지 또 아웃도어 키친, 임대할 수 있는 그런 텃밭들을 설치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공간들을 조금 더 쉐어하우스로 전환하면서 공간 활용성을 높이고요. 어떤 비즈니스는 긱경제의 개념으로서 연결이 될 수 있고, 어떤 부분에서는 타임뱅크의 개념을 도입을 해서 인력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제 노동으로서 저금해 놓은 것을 다시 인출을 해서 그 인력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의 대가가 금전적으로 제공이 될 수도 있지만 교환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을 학교는 모든 주민이 학생이고 선생님이 되는 그러한 개념으로 존재합니다. 또한 많은 생산물들이 있는데요. 우선 농산물이 있을 것이고요. 업사이클링된 생활용품들이 있습니다. 의류도 있을 것이고요. 저장식품들이 있겠죠. 주민이 소비자가 될 수도 있고요. 외부에 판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관장하는 어떤 마켓이 필요한데요. 마을 학교, 마을 마켓, 마을 농장, 마을 호텔과 같은 곳은 주민이 투자자가 돼서 주민 기업으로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투자를 할 수 있고요. 우리가 새롭게 어떠한 것들을 필요로 하는 내용이, 예를 들어 어린이 유치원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도 마을 주민 회의를 통해서 투자자 모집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은 물리적인 공간은 제한이 되어 있지만 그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무한히 변신하고 또 확장될 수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이 마을에서 만들어진 다양한 일자리, 작은 일자리에서부터 상당히 큰 일자리까지 열려 있습니다. 청년들이 생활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역할과 기능들이 있을 텐데요. 끊임없이 배우고 끊임없이 본인이 사회에 제공을 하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래마을은 앞으로 서울시 또 경기도 전국적으로 우리 마을의 구조와 시스템, 삶의 모습들이 바뀌어 나갈 수 있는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4년간 교육을 받고 다양한 활동, 전시에 참여하면서 이번에 졸업을 앞둔 제자들의 앞으로의 활동 무대가 무척 기대가 되고요. 도시농업이 가능한 공간이 되어 간다면 그들의 일자리는 앞으로 상당히 커지고 또 매력적인 기회들이 많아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청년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의 그 비전을 바라보면서 지속 가능한 미래로 만들어 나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